배추 다 이거, 응, 벌레가 다 파먹은 배추.
벌레가 다 파먹었어. 완전 무공해네.
야, 완전 무공해지 이런 거. 이런 게 맛있어. 그리고 또 하면 옛날에 다 손으로 잡았지 뭐 벌레.
글쎄.
약이 어딨어 약이. 아, 재밌겠다 사람들이. 어머 어머 이거 저 벌레 좀 봐. 어디? 와, 저 집 완전 무공해네 그러겠네.
막김치 할 때는 그냥 절여요?
그냥 썰어서 씻어서 뚝뚝 썰어서 절였다가 건져서, 어, 어.
응. 아, 씻어서,
이, 이게 배추 속이 이렇게 없어요.
씻어서 절이네.
근데 이런 배추가 더 맛있긴 한데 올해 배추 농사가 음 그래서 배추들이 비싼가 봐 요즘에.
음, 아직 속이 안 찼다. 음, 그래, 막, 막김치 하게?
배추값이 내리질 않아. 예, 막김치 한번 해볼게요. 이제 막김치는 이렇게 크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절여주세요. 여기다가 무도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섞을 거예요. 그럼 시원해요. 좀 큼직큼직해야 먹음직스러워. 이제 그럼 절일 거예요. 무를 거기 배추에다가 같이 섞을 거예요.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설렁탕집 <laughs> 하셨는데 그때 이렇게 하셨어요. 배추랑 무랑 석박지 썰듯이 크게 크게 썰어서 배추랑 섞어서 하면 너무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.
응. 어.
그 김치 담아볼 거예요. 같이 소금 술술 뿌려가면서 절일 거예요.
근데 물을 이렇게 두껍게 쓰는구나.
어, 이게 석박지처럼. 이런 거 안 먹어봤어요?
음, 안 먹었어요?
네, 할게. 한번 먹어봐요, 이제. 이제 이렇게 막김치 씻어서 이렇게 무랑 같이 소금 뿌려가면서 절이는 거예요. 절이는 동안 이제 그냥 김치 버무리듯 막 버무리면 돼요. 말 그대로 막김치야. 근데 이 김치가 엄청 시원하고 맛있어요.
어, 아까 엄청 많아 보이던데 절이니까 얼마 안 되네.
안 많아, 절여지. 응, 배추가 알이 안 차서 이거 담그는 거지. 그렇지 않으면 배추김치 해야 되는데.
음,
으쌰.
이렇게 소금 뿌려서
응, 이렇게 뜯어갖고 절여지면 씻어서 하면 돼요.
물 절여놓는 거. 예.
여기 잘 절여졌어요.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
음,
한 중간에 한번 뒤집어지고 뒤적거려 줬어요. 이렇게 해서 물 빠지면 버무릴게요.
이렇게 건져놨다가
응.
그냥 무도 들어가고 그래서 시원해요.
근데 무가 안 보여.
집에서 무가 안 보이지, 하얘니까 이렇게. 이게 무야.
어, 같이 절였는데도.
응.
음.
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설렁탕집 할 때 이 김치 되게 잘하셔갖고 설렁탕집 줄 서서 먹었잖아요.
어머.
김치 때문에. 근데 나도 남편 사귈 때 쫓아가서 먹어보니까 김치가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야.
네.
김치 때문에. 설렁탕은 또 김치만 맛있으면 되잖아요. 어머니한테 우리 어머니 솜씨가 좋으셨어.
음.
좀 이따 버무릴게요. 지금 여기에 들어갈 거 사과 한 개, 양파 크기 때문에 한 반쪽 넘어요.
음.
삼분의 이쪽 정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잘라서 딴 데 썼고요. 요거 갈아서 넣을 거예요.
그럼 양파, 사과만 들어가네요.
음, 음, 음. 아니, 마늘은 이따가 간 마늘 넣을게요.
음.
지금 사과 양파를 까나리 액젓 종이컵 한 컵 넣었어요. 갈아, 갈아 볼게요. 오, 생각보다 힘들어. 자, 이게 다 물 빠졌어요. 한번 버무려 볼게요.
이걸 막김치라고 그래요?
네, 막김치야 이거. 고춧가루 세 컵은 들어가네.
음.
세 컵 넣어보고 마늘 두 스푼, 새우젓 세 스푼, 쪽파랑 대파, 쪽파는 넉넉히 넣으시면 좋고 집에 있는 대로 넣으세요. 대파 한 뿌리 넣었어요. 설탕 세 스푼, 육수가 조금 넣을게요. 거기다가 아까 사과, 양파, 까나리 액젓 넣고 갈은 거 있어요.
갈아놓은 거.
이거 넣고 찹쌀풀도 해놓은 거 있어요.
네.
이렇게 넣고 한번 버무려 볼게요.
다 들어갔어요?
네, 다 들어갔어요.
음, 벌써 맛있는 냄새 난다.
음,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. 여기다 무도 들어갔지. 응? <laughs> 고춧가루도 대충 넣어도 어째 이렇게 잘 맞니?
그러게요. 딱 맞게 박사님, 김치 박사님 맞네.
도사는 맞네. <laughs> 김치 도사 되니까 김치 담아, 담아다니는 사람 많아서 힘들긴 한데 그래도 행복해요.
음.
이제 배추 줄 섰는데 얼른 하세요.
<laughs> 지금 아직 어, 배추김이 조금 더 내려야 되거든.
주문이 줄 섰다노?
간 좀 볼래요?
잘 섞였어요?
어, 고춧가루 됐죠?
네.
어, 된 것 같아.
오, 좋은데.
이게 무 이렇게 어, 어, 석박지처럼 크게 쓸어 넣으면 이게 시원한 맛을 내갖고 맛있더라고요.
석박지? 설렁탕집 김치 맞네.
어, 김치. 예, 맛있어요. 한번 먹어볼래요? 드셔보셔. 간 좀 봅시다. 어떠나? 간이 맞나 어떠나?
간 맞아요.
맞아요?
응, 응.
맛있어?
햇김치 먹으니까 좋다.
어머, 간이 어떻게 이렇게 잘 맞니? 내가 이게 양이 조금 작아서
응, 잘하셨다.
응, 했는데도 딱 맞네.
음,
응, 여러분, 간도 잘 맞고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익히면 시원하고 맛있어요.
이제,
저 통에다가 한번 담아볼게요. 자, 이렇게 담아볼게요. 맛있는 것 같아.
음, 한 통 그래도 되네.
응. 이게 통이 다 나가갖고 그래. 이렇게 해서 하루, 하루 저녁? 오늘 이제 실온에서 하루 자고 또 보시고 덜 익었으면 날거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그 냉장고에서 익히시고 한 이틀?
음.
요즘엔 좀 쌀쌀해져서 그래서 이틀 있으면 익을 것 같아요. 다 됐어요. 여러분 이렇게 한번 쉽게 담아보세요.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